세무회계2급은 세법 1부, 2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법 1부는 법인세법, 부가가치세법, 세법 2부는 국세기본법, 소득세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각 객관식 25문항입니다. 2024년 시험부터는 주관식을 없애버렸고요. 지금 24년, 25년은 객관식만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세목 순서는 우리 교재 순서대로 가는 게 아니라 우선 간접세의 대표격인 부가가치세법, 가장 쉽기 때문에 부가가치세법부터 먼저 정리를 하고요. 개인 소득에서 과세하는 소득세법 내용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법인 소득에서 과세하는 우리 법인세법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국세에 대한 총설, 이론에 해당되는 국세기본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국세기본법은 이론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세 가지 세목에 대해서 각각 개별적으로 학습을 하고 마지막 국세기본법을 보면 좀 더 전체 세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PPT 수업을 하지만 필기를 상당히 많이 할 겁니다. 아무래도 세무회계 시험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론 문제지만 계산 로직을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어야만 이론 내용이 완벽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필기를 좀 많이 할 겁니다. 여러분도 꼭 같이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눈으로만 듣잖아요. 수업 끝나면 금방 까먹어요. 수업 들을 때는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필기를 안 하고 듣기만 들으면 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에 꼭 함께 여러분 공책에 제가 우리 동영상 필기한 거와 동일하게 같이 필기하시고요. 조금 못 들을 것 같으면 잠깐 정지하고라도 필기하시고 수업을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들 정리를 할 겁니다. 네 번째로 가장 대표적인 각 파트마다 대표적인 예제 문제, 마지막으로 연습문제, 기출문제 위주로 같이 최종 그 단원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수업 방식은 실제 세무회계 2급 시험은 고차원적인 세무조정이나 복잡한 계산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계산 문제도 간략하게 쉽게 나오고요. 대부분 이론 문제인데, 근데 이론 문제 맞추기 위해서 수업을 하다 보면 세무회계에 대한 굉장히 이해도가 낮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실제 수업 난이도는 좀 높여서 1.5급 수준으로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특히 법인세법은 회계학적인 이론 내용하고 세무조정 하려면 분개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법인세법은 1.5급 수준으로 같이 수업을 할 건데, 단순히 여러분들이 시험에 합격만 목표하는 게 아니라 세무회계 2급을 자격증 취득하시고요. 그다음 1급 더 높은 단계로 이 세무회계 수업이 나오고 스타일이 맞다, 공부하는 게 좀 이해도 쉽고 공부하는 게 나오고 맞다 그러면 여러분 꼭 세무사까지 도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과거처럼 뭐 세무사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평생 노후보장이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세무사 자격증이 있으면 여러분들 직장생활 한다 하더라도 직장 은퇴 후에 충분히 자기 직업을 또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80, 90, 100살까지 아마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기대 수명은 100살까지가 될 겁니다. 62 후에 은퇴하면 앞으로 40년이 남았죠. 40년 동안 놀 수 없잖아요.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때 세무사라는 자격증이 있으면 여러분들 평생 자기를 하면서 큰 돈은 아니지만, 물론 열심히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겠지만 큰 돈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생활할 정도의 은퇴 후에 그런 자금은 여러분들이 벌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보지 마시고요. 좀 길게 그렇게 동기부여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경직군이 있고요. 여러분들 우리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이 아마 재경직군 쪽으로 취업을 하거나 또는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회사에서 인사, 마케팅, 영업 이런 우리 뭐 이제 인문계 관련된 직종들은 특별한 지식이 필요 없어요. 기술, 대화하는 능력, 사람 관리하는 능력 이런 게 필요하다면 이 재경직군은 특히 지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고요. 국가를 상대로 또는 감사업체를 상대로 또는 거래업체를 상대로 특히 세무서를 상대로 여러분들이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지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무공무원보다 더 여러분들의 내용을 많이 알면 여러분들 함부로 하지 못할 거고요. 그리고 연봉 인상도 많이 되고 이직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능력도 직장에서 인정받고요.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회사에서 더 자유가 있습니다. 지식이 없는 사람은 무시당할 거고요. 진급이 안 될 거고요. 이직하기, 특히 큰 기업, 대기업을 이직하기에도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기부여를 하시고요. 나의 연봉이다. 나의 급여다. 좋은 직장이다. 직장에서 자유로움 있고 능력 있고 대우를 받는다. 그리고 더 높게 세무사까지 도전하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업을 들으면 실무에 대해서도 좀 더 여러분들이 스킬이 굉장히 늘어날 겁니다. 늘어날 겁니다. 단순히 2급 합격만 목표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평생 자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